첫 번째 그 시간에서 뉴만의 건강관리 체계 이론을 했는데, 이 두 번째 여러분들이 혼돈하거나 또는 정립하고 싶은 부분이 저는 기획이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기획이론 중에서 기획 모형이 match, patch, map 들이 있는데 다 세 가지가 다 비슷해서 혼돈할 수 있어요. SWOT 분석을 하는 것은 강점, 약점 이런 것들 분석하는 거니까 좀 쉬울 수 있는데 match, patch, map 사정은 다 어때요? 주민을 참여시켜가지고 에? 기획을 한번 해보겠다라는 이제 모형이란 말이죠. 그래서 매치 모형은 여기에서처럼 multi-level approach라고 하는 거죠. Multi-level이라고 하는 거 match. Multi-level이라고 하는 건 매치. 이 multi-level approach이죠. 그래서 multi-level이라고 하는 거는 이 여러 가지의 레벨, 수준. 예, 그래서 이 개인 간 수준인가 아니면 기업 간 수준인가 조직 간 수준인가 또는 정부 수준인가 라고 하는 수준별 어프로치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에서는 목적을 설정하는 거죠. 그죠? 목적 설정을 하고, 우선 목적을 설정을 하고 나면 그 다음 단계에서는 중재 계획을 세우고, 중재 계획을 세우고 나면 사업을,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거죠. 프로그램을 개발을 했으면 그 다음 단계는 당연히 그쵸, 실행해보고 실행을 했으면 평가를 하겠지. 자, 이 매치 모형에서는 이 목적에 따라 중재를 할 때 이 수준을 설정하는 거죠. 이게 개인 수준인가, 개인 간 수준인가, 조직 수준인가, 조직 간 수준인가, 정부 수준인가 이렇게 정해서 중재 계획을 세우는 거죠. 계획을 세웁니다. 예. 중재라기보다는 계획이지. 예. 계획을 세우는 거죠. 자, 그러면 주로 어떨 때 매치를 적용을 하느냐. 자, 그럼 패치하고 한번 구분을 또 해볼까요? 패치. 여기 밑에다 쓸까? 너무 크게 썼다. 그죠? <laughs> 자, 패치.
이 패치는 community health의 approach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계획인데, 자, 먼저 패치 과정은 조직화, 보이세요? 조직화를 해서 그 다음에 자료 수집을 하고 분석을 해요. 자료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우선 순위를 세워서 그리고 프로그램을 개발해요. 프로그램을 개발했으니까 이제 뭐를 하겠다? 중재하고 평가하겠지. 포괄적인 중재안. 여기에서 이제 중재안이라 그래요. 중재안을 개발을 하겠다. 이런 건데 여기에서 제일 의미가 있는 것은 이 조직화를 할 때 주민이 참여되는 거. 이걸 되게 많이 강조해요. 매치는 수준을 결정, multi-level, 수준을 결정하는 거. 그래서 결국은 자, 매치 모형이든 패치 모형이든 프로그램 개발을 하겠다는 거죠. 프로그램 개발, 시스템을 개발을 하겠다. 지역사회 내에서. 이 지역사회의 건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뭔가 특별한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은데 수준별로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 이런 거예요. 이게 매치 프로그램이고요. 그 다음에 패치는 주민이 참여가 되어가지고 특별한 어떤 중재안 프로그램을 개발해 보고 싶어. 그런데 주민이 꼭 참여해야만 중재안의 프로그램이 개발될 수 있는 거야. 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주민이 꼭 참여해야지만 프로그램이 개발이 되는 것들이 있어요. 건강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게 있어. 주민이 참여하지 않으면 건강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게 있어요. 어떤 걸까? 문화가 달라서 그래요. 주민이 꼭 참여해서 중재안을 개발하는 거는 그 지역사회 안에서의 문화가 되게 많은 영향을 줄 때가 있어요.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어떤 사례가 있는지. 매치 같은 경우에는 노인 요양 사업을 할 때 우리 노인 요양보험이라고 하는 게 생겼잖아요. 요양법이라고 하는 게 생겼죠. 자, 이거는 어때요? 수준에 따라서 안 그래요? 개인 수준을 누구를 잘랐어? 노인들. 이제 고령화 사회가 되다 보니까 노인들이 너무 많아지고 여기에 대한 케어를 어떻게 해야 될지 국가가 책임을 져야 되지 않을까? 집집마다 치매 환자, 재활을 필요한 사람 이런 케이스가 너무 많지만 이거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그래서 어떤 특별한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어프로치를 하는 거죠. Multi-level. 그래서 개인 수준을 맞추는데 노인 이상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이럴 때 뭐를? 매치를 많이 활용하는 거죠. 수준을 정해놓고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예요. 수준을 정해놓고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야. 그래서 목적은 뭐겠어요? 노인들의 건강, 그죠? 노인들의 복지, 예? 노령화 사회에서 일상생활이 의식주가 해결될 수 있게 그걸 하고 싶어. 그래서 계획을 세울 때 뭐가 제일 중요하겠어요? 수준을 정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수준을 정하고 사업을 개발하는 거지. 그래서 노인요양보호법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프로그램 만들었더니 방문요양이라든지 목욕이라든지 이런 걸 만들어 봤어. 실행을 해봤더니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요. 요양보호사를 만들었잖아요. 그죠? 요양보호사를 따로 프로그램 안에 요양보호사를 만들었어. 국가가 월급 주고 저렴하게 주고 또 집에서 그냥 있던 주부들이 할 일이 생긴 거야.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가지고. 어이 좋은데? 이런 거죠. 실행을 해보고 평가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과정평가, 영향평가, 결과평가. 네, 결국은 치매율이 좋아졌다기보다 건강한 일상생활을 얼마나 그죠? 누릴 수 있느냐, 사망률이 얼마나 줄었느냐, 삶의 질이 얼마나 올라가느냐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게 매치 프로그램이다. 그런데 적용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좀 이해 간다? 네. 그럼 패치 한번 볼게요. 먼저 이렇게 조직화 해가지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조직을 만들어서 자료 수집을 해보는 거죠. 이 조직을 만들 때 전문가 조직이겠지? 그렇지 않아요? 전문가 조직을 만들어서 자료 수집을 하고 우선순위를 세우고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제가 이제 여기다가 한번 적용을 해본다면 우리 지역사회 내에서 에이즈 퇴치 어때요? 에이즈는 어떤 동네에 많더라? 시작은 아프리카에서 왔을지 몰라도 자, 건전한 <laughs> 동네보다는 자, 노량진에서 많겠다, 이태원도 많겠다. <laughs> 어?
딱 잘라서 노량진 지역사회하고 이태원 지역사회라고 나눠봅시다. 어느 쪽이 더 많아요? 이태원. 왜? 어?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문화가 다르잖아. 자, 그러면 그 문화에서 그 문화를 잘 아는 사람이 이 에이즈 퇴치 운동을 하는 조직 내에 전문가 조직에 그 문화를 잘 아는 사람이 참여하면 도움이 돼요, 안 돼요? 되겠지. 예, 그죠? 그 문화를 잘 아는 특별한 sexuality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참여시켜서 그 문화를 안다면, 그 퇴치 운동에 상당히 도움이 될 거다. 의료인도 들어올 수 있고, 이런 거예요. 이해 간다? 예, 지역사회 건강 문제가 해결을 하고 싶은, 에이즈를 해결하고 싶은데 조직화할 때 어떤 주민을 참여시킬 것인가. 그래서 그 건강 문제에 따라서 주민의 참여 정도가 같다 다르다? 달라지는 거죠. 전문가 수준이 달라지는 거죠. 지금처럼 이렇게 장마가 너무 많이 온다. 그렇잖아요. 물이 범람할 것 같다. 누가 참여해서 해결했으면 좋겠어요? 어? 기상청 들어와야 된다, 아니다? 들어와야 된다. 일반인이지만 기상에 대해서 잘 아는 학식 있는 사람 들어왔으면 좋겠다. 그런 사람 들어와야지. 그래서 지금 현재 건강 문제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조직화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패치의 가장 중요한 건 조직화예요. 이해 가신다? 조직화예요. 지금 현재 건강 문제를 무엇을 선정하느냐에 따라서 조직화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패치는 주민의 참여가 무척 중요한 겁니다. 이해 간다? 네. 이렇게 해서 포괄적인 중재안을 마련을 해놓고 실행을 시켜보는 거죠. 중재안을 개발을 하고 실행을 하고 평가를 해보는 거. 이게 패치 모형이에요. 매치와 패치 구분이 된다? 된다. 그래서 패치 모형을 적용을 할 때는 뭐가 제일 중요해? 주민 참여. 그래서 패치 모형에도 건강 증진을 위한 지역사회의 역량 강화가 필요한 거죠. 역량 강화. 어떤 그 지역사회 보건사업을 기획하고 전략을 개발하는 기술을 향상하고 이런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그게 패치예요. 자, 그러면 또 비슷한 맵 모형이라는 게 있죠. 자, 이 맵 사정이라고 하는 것도요. 응? 너무 비슷한데 첫 번째가 1단계가 뭘로 시작한다? 조직화.
조직화와 파트너십이에요. 파트너십을 개발을 하고 2단계 비전을 공유하는 거죠. 비전을 공유하고 3단계는 사정을 하는데 어떤 사정? 예, 맵 사정을 합니다. 그리고 4단계 이슈 확인하고요. 5단계 전략을 세우고 6단계 순환을 시킵니다. 순환활동. 전략을 세웠으니까 활동을 하겠죠. 그래서 순환합니다. 활동하고 또 평가하고, 에? 다시 활동하고 평가하고 또 활동하고 평가하고 이렇게 계속 순환하는. 그러니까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 이슈에 따라서 이슈를 확인하는 거 확인합니다. 5단계 전략 세우고 순환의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 파트너십, 조직화와 파트너십이 이루어져서 비전을 공유해야 돼. 비전을 가지고 맵 사정을 합니다. 이 비전을 해결할 수 있는 맵 사정. 맵이 뭐죠? 맵 사정이 어떤 거였어요? 4개지. 건강 수준을 사정합니다. 이 지역사회의 건강 수준을 사정해요. 그리고 강점도 사정을 하는 거죠. 주제도 사정을 하고 강점도 사정을 해요. 그리고 보건 체계를 사정을 합니다. 그리고 역량을 사정, 변화에 대한 역량을 사정하는 거죠. 자, 건강 수준, 주제와 강점, 보건체계, 역량 이렇게 네 가지를 사정을 하게 돼요. 얘는 어디다가 한번 집어넣어 볼까? 자, 맵 사정, 맵이라고 하는 체계는요, 주로 새로운 문제, new 건강 문제. 어떤 게 있을까? 환경 호르몬 때문에 생식계 문제가 계속 생겨. 예? 불임 환자가 너무 많고, 그죠? 그리고 유방암이라든가 고환암이라든가 이런 문제가 갑자기 생겨. 알고 보니까 물이 온통 오염이 되어가지고 유기물 석유 때문에 너무 오염이 많이 돼. 그 물을 너무 많이 마시고 온통 새로운 문제가 생긴 거예요. 자, 이래서 뭐를 해결해 보고 싶어? 주제.
물속에 있는 환경 호르몬을 제거하고 싶다. 그러려고 하니 야, 너 공장에서 너 물 그렇게 막 버리면 어떻게 이거 떠먹고 애들이 지금 성조숙증에 암에 이게 무슨 일이냐. 젊은 사람들은 전부 불임이고 늙은 사람 다 암이고 어쩔래 이런 거잖아요. 이건 뭐예요? 뭐를 했으면 좋겠어? 법을 바꾸고 싶어요. 그죠? 보건의료 체계가 어느 정도까지 커버할 수 있는지도 확인해 보고 싶어. 에? 법 바꾸고 싶어. 강화하고 싶은 거죠. 바꾸고 싶은데 그 역량의 변화가 있어요. 역량의 변화가 어느 정도일까? 이걸 알고 싶어. 그래서 새로운 어떤 건강 문제에는 맵이 훨씬 적용력이 좋다. 이해 가십니까? 뭔가 새로운 문제가 생겼어. 그러면 뭐를 바꿔야 돼요? 보건의료 체계하고 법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행정을 바꿔야 되는 거야. 정부가 어느 정도까지 어프로치를 해줄 수가 있냐, 지원을 해줄 수가 있고 의지가 있냐, 이런 것들을 보는 거죠. 그래서 강점을 확인해야 됩니다. 의지가 있냐 없냐. 이런 게 강점이죠. 강점이 주로 뭐야? 의지가 있냐 없냐. 관심이 있냐 없냐. 돈이 있냐 없냐. 이런 것들이 안 그래요? 그리고 충분한 지식과 기술 능력이 있냐 없냐. 이런 것들이 강점이죠. 이런 것들이 주로 무엇을 개발할 때 많이 쓰여요? 새로운 보건 문제를 해결하고 싶을 때. 그럼 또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 뭐에 적용을 해볼까? 코로나. 자, 한국은 강점이 있었죠. 건강보험. 전국민 건강보험. 안 그래요? 의지 있어요. 마스크 다 써. 어? 2m 지켜 막 이런 거. 강점이 아니야. 강점이에요. 예산 적게 들을 수 있어. 보건의료 체계 어때요? 싼 전문의들이 도처에 깔려있어. <laughs> 폐렴 어떤 병원에 가도 어느 정도는 해결할 수 있어. 이런 건 다 강점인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건 핵심 주제에 따라서 얼마만큼의 현재 강점을 가지고 있고 현재 보건의료 체계가 어느 정도로 뒷받침을 해주고 있으며 그리고 그 역량, 바뀔 수 있는 변화의 역량이잖아요. 주제가. 변화될 수 있는 역량, 얼마만큼 법을 바꿀 수 있고 정부가 도와줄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을 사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자, 그럼 다시 먼저 조직화와 파트너십을 이루도록 합니다. 이 조직에서 이 파트너는 누구야? 주민이겠죠. 조직화를 하는데 이 파트너는 누가 됐으면 좋겠어요? 전문인이지. 질병관리본부에서도 들어오고, 그죠? 전문의 중에서도 들어오고, 또 신약 개발을 하는 제약회사에서도 들어오고, 예? 예. 진단할 수 있는 의사도 포함이 되고, 예. 그리고 지역사회에서 이 지역의 문화를 잘 알고 있는 사람들도 들어오고, 행정하는 사람도 들어오고, 이렇게 파트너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다양한 사람들끼리 조직화를 만들고 비전을 공유하는 거죠. 비전을 세워. 자, 우리 지역에서는 환경 호르몬이라고 하는 피해를 없도록 하자. 우리 지역에서는 이 코로나 사태에 이렇게 현명하게 잘 슬기롭게 대처를 하자. 이런 비전 공유를 했어. 그러면서 사정을 하는 거예요. 얼마만큼 변화될 수 있을 것인가. 네 가지를 사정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건강 수준과 핵심 주제와 강점들, 보건 체계, 역량 이런 것들을 변화될 수 있는 역량들을 사정하는 거예요. 그랬으니까 이슈 확인했죠. 전략 세울 수 있죠. 예, 이제 진단 키트 만들어서, 예, 공중보건은 이런 일을 하고 1차 의료는 이런 일을 하고 3차 의료는 이런 일을 하고, 예, 이렇게 체계를 세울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체계를 세워놨어. 시스템이 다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순환하면 되죠. 돌리면 되잖아. 시스템이 만들어졌으니까 돌리면 되죠. 그래서 조금 조금씩 평가하고 재순환해가지고서 약간 약간씩 개발을 하면 돼요. 시스템이 만들어졌으니까. 그러니까 특별한 어떤 새로운 보건 문제, 해결하고 싶은 보건 문제에 시스템을 만드는 절차가 맵 사정이라는 거예요. 자, 매치. 매치는 개인의 수준에 따라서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였어요. 패치. 주민이 꼭 참석해야 돼. 그들의 문화적인 부분들을 이해하고 있는 지역 주민이 꼭 참석해야 되는. 맵 사정. 맵. 어떤 특별한 보건 문제를 해결하고 싶을 때, 새로운 보건 문제를 해결하고 싶을 때 맵을 활용하겠다. 자, 구분된다 1번, 나는 택도 없다 2번. <laughs> 그런 거는 알 필요도 없다 3번. <laughs> 어떻습니까? 에? 자, 조금 구분되시죠? 그 개념을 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정리하신다면 핵심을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정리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출제의 가능성의 순서를 제가 감히 이제 뭐 이렇게 찍어보면 뭐부터 한번 찍어볼까? <laughs> 예? 맵이지. 지금 현재 우리가 코로나에 접하고 있으면서 가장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되는 것들, 지구의 온난화, 그죠? 도시개발을 다시 해야 되는 거, 의료개발 다시 해야 되는 코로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 가장 잘 적용할 수 있는 맵사정, 맵 체계를 제일 권하고 싶다, 이런 얘기죠. 되셨습니까? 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봅시다. 이상 수고하셨습니다.